이렇게 써 있으면은 얘를 그 i가 없는 거하고 i가 있는 형태로 바꿀게요. x 빼기 사 이렇게 쓰고 x제곱 이엑스 빼기 이십사 이렇게 써요. 여기에 켤레 z 되겠지.
근데 그렇게 바꾸는 게 제가 이해가 잘 안 돼요.
그냥 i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로 바꾸는 거. 이해가 아니고 얘는 무조건 이렇게 쓰는 거야.
네.
알겠어? 복소수 표현할 때는 실수 파트와 허수 파트를 구별하기 때문에 이렇게 써주고 시작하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보는 거다. 그때 켤레 얘를 들어가요. 이렇게 켤레 들어가면은 x 빼기 사에 놓고 요 i 앞에 있는 요 부호를 바꿔야겠죠. 이렇게. 이게 켤레죠. 켤레는 i 앞에 있는 부호를 뭐한다? 바꾼다 되는 거야. 근데 문제는 이 두 개가 같다고 했어요. 이 두 개가 같다고 하면은 이 바뀐 i 쪽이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되는 거죠. 이쪽 영이 돼야지 쉽게 풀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이쪽 영이 돼야지 얘 뒤에가 바뀌어도 상관없다. 얘가 영이 된다는 것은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빼기 이십사가 영이 될 거고 이렇게 되어서 육, 사, 이십사 이렇게 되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육하고 사가 나와요. 이때 맨 처음에 다시 밑줄 쳐봐서 영이 아닌 복소수예요. 만약에 x가 사라고 해봐. x가 사라고 하면은 여기다 사 집어넣으면 얘 뭐가 돼? 영 되죠. 얘도 영, 영 되잖아. 그래서 얘는 z가 영이 돼버려. 이, 이, 얘가 되는 순간 z는 영이 되어서 안 돼요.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육만 된다. 이렇게 보는 거죠. 답은 마이너스 육만 될 것이다. 그러면 삼십삼 번 시작. 그러면 삼십삼 번 시작. 음. 왜?
몇 개 빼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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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진짜?
너무 어려운 거예요.
너무 어려워?
활용이 아예 안 돼서.
다섯, 다섯 개 뺐어. 이거, 이거 안 풀어서 그런 것 같은데, 그치?
네.
응, 다 이렇게 뺐.
그래서 복소수가, 복소수 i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걸로 구별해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었을 때 둘이 뭐한다? 더한다. 둘이 더한다. 둘이 더해서 영이 됐다라고 보면은 얘는 어차피 d는 없어지겠지, 그치? d는 없어지고 얘가 영이 되면 되죠. 그쵸? 얘네 둘이 영이 되면은 가능하다. 이해돼요? 영 플러스 어떤 거 i, 영 빼기 어떤 거 i야. 둘이 더하면 어떤 거 i는 필요 없고 이 앞에가 영이 되면 되겠지, 그치? 이 앞에가 영이 되면은 영이 되니까. 이해돼요? 그럼 이렇게 써볼까? 굳이 써보면? 이렇게 되었다고 치면 얘를 더하면 더하면은 두 배에 이렇게 되겠죠. 얘가 영이 된다. 그러면은 인수분해 시작이 되면은 x 빼기 이, x 빼기 일이 영이 되어서 x는 일하고 이가 됩니다. x는 일하고 이가 됩니다. 자, 이때, 이때 해보는 거야. 자, x가 일하고 이가 되는데 x에다가 일 넣어봐요. z는 일, 이면 영이 될 거고 여기 일 넣어볼까? 여기 일 넣으면은 이아이가 나오겠죠? 어, 얘는 돼요. x에 이 넣어버리면은 z는 영 플러스 여기 이 넣으면 영이 돼요. 즉 얘가 영이 되고요. 문제에서 말했어. 뭐가 아니?
영이야.
어, 영이 아니다. 단 z는 영이 아니다. 그래서 뭐가 된다? 얘만 되는 거죠. x가 얼마다? 일이다 라고 우리가 알 수 있다. x가 일이다 라고 우리가 알 수 있다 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앞으로 넘어가서 여기 봐요. 음의 제곱근 봅시다. 음의 제곱근. 음의 제곱근. 어, 앞, 앞으로 넘겨. 여기 앞에. 어, 책, 책, 어디지?
몇 쪽이냐면 칠십이 쪽, 칠십칠 쪽, 책 칠십칠 쪽 보고 프린트는 뭐 오 쪽 이렇게 보면 돼요.
칠십칠.
자, 음의 제곱근 볼게요. 음의 제곱근. 학년이 올라가면 음의 제곱근이 종종 나와요. 알겠죠? 오케이? 음의 제곱 종종 나오고 내신에서도 뭐 잘 나온다. 음의 제곱근 이렇게 볼게요. 그, 이게 중요한 게 어떤 거냐면 바로 중간에 있는 음의 제곱근의 연산에 대한 성질 있지. 거기다 별표 다섯 개. 음의 제곱근의 연산에 대한 성질 거기다가 별표 다섯 개 볼게요. 첫 번째, 첫 번째 봐봐. 루트 A와 루트 B를 곱했는데 갑자기 마이너스가 튀어나와요. 그냥 원래 둘이 곱하면 뭐가 돼? 루트 에이비가 되겠지. 근데 갑자기 뭐가 튀어나왔어? A가 튀어나왔다는 소리 알겠죠? 그 A에다가 동그라미, 아, A가 아니고 마이너스에다가 동그라미. 이렇게 되죠. 얘가 되면은 어떤 일이 뭐냐면은 봐봐. A가 음수고 A가 영보다 작거나 같고 B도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얘를 기억해줘야 돼. 둘 다 음수가 되겠다. 오케이? 자, 예를 들어서 볼게요. 예를 들어서 루트 마이너스 삼, 루트 마이너스 사를 해볼게요. 얘는 루트 삼 아이, 루트 사 아이가 되고 얘를 곱하면은 루트 십이 아이 제곱, 아이 제곱은 마이너스죠? 이렇게 마이너스 튀어나와 안 튀어나와?
튀어나와.
튀어나오죠. 그죠? 그래서 괜찮은 소리. 그래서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튀어나왔다라고 보면은 A, B는 음수다라고 보면 되겠죠? 영도 가능한 거야. 자, 이 번 볼게요. 밑에는 루트 A 이렇게 루트 B가 되었을 때 마이너스가 튀어나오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마이너스가 튀어나오는 경우를 볼 거야. 얘가 되는 경우는 B는 음수가 되고 B는 영 되면 안 돼요. 분모여서. 봐봐. 얘도 음수, 얘도 음수, 얘도 음수 다. 근데 여기서는 요거만 틀린 거야. A는 양수입니다. 양수거나 영. 얘만 특이한 거야. 요거다가 또 칠게요. 얘만 양수거나 영입니다. 얘만 양수거나 영. 여기서 확인. 확인해 볼게요. 루트 삼, 루트 마이너스 사. 해보면 루트 삼, 루트 사, i가 될 거고, 여기서 동시에 이렇게 써볼게요. 동시에 이렇게 i 제곱을 써볼 거야. 이렇게 i 제곱을 써버리면 얘는 곱하면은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되겠고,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이게 어떤, 이게 왜 똑같아요? 라고 치면 이 마이너스 앞에 튀어나오고 얘는 사고 얘가 얼마입니까? 이거죠. 이게 i는 얼마였어? 기본적으로 i는 루트 마이너스 일이야. 그 루트 삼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일은 루트 마삼이 된다는 소리야. 그래서 얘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얘한테 주면은, 밑으로 주면은 이렇게 표시되겠지. 오케이? 왜 마이너스가 살아있어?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잖아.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그대로 살아있고 갑자기 뭐가 튀어나왔어? 마이너스가 튀어나왔죠? 그렇죠? 그래서 뭘 외우냐면은 이걸 외우는 게 아니고 이걸 보는 거야. 자, 이렇게 곱해서 마이너스 나왔어. 둘이 무슨 수다? 음수거나 영이다. 나누어서 마이너스 튀어나왔어. 얘는 플러스고 얘는 뭐다? 마이너스다. 알겠죠? 다 기억하고 다 음수예요. 기억해. 다 음수인데 얘만 플러스야. 다 음수인데 얘만 플러스야만 기억해주면 되겠죠? 다 음수인데 이것만 플러스야라고 해주면 돼요. 그거만 기억해주면 되고, 그러면 삼십사 번을 봅시다. 삼십사 번. 삼십사 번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얘를 풀고 싶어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다 바꿔. 바꾸는 방법은 얘는 자, 잘 봐봐. 이렇게 되어 있다고 치면은 이거여서 이렇게 되겠죠. 음수 빼고 다 i로 바꿔주세요. 해볼게. 얘는 이렇게 쓰고 i, 이렇게 쓰고 i, 루트 십이, 이렇게 쓰고 i, 이렇게 쓰고 i, 이렇게 쓰고 i, 이렇게 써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곱하면은 루트 팔십일 i 제곱, 얘네들은 이렇게 지워지겠죠? 그래서 루트 사 i 마이너스 곱하면은 루트 백 i 제곱, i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돼요. 루트 팔십일은 구죠? 그래서 마이너스 구.
루트 백은 십이죠? 플러스 십. 그치? 그래서 여기를 풀어주면 여기다 동시에 i를 곱해줄 거야. 얘는 어, 마이너스 되겠고 얘는 이아이가 되겠죠.
마이너스
해보면 일 빼기 이아이가 되겠죠. 오케이? 일 빼기 이아이. 됐어? 그래서 둘이 요거를 우리가 a 더하기 비아이라고 했을 때 둘이 곱하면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오케이? 이거 잘 적어놓고, 적어놓은 사람은 삼십오 번 도전. 해봅시다. 적어놓은 사람은 삼십오 번 도전. 삼십오 번에 요게 제일 먼저 보일 거예요. 그쵸? 여기에 이게 제일 먼저 보일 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나왔어 라고 쓰는, 쓰는 거야. 어, x는 음수 거나 영, y도 음수거나 영 이렇게 먼저 표시하고 들어가는 거야. 그치? x도 음수거나 영, y도 음수거나 영. 그러면 문제에서는 x제곱 더하기 이엑스, y 더하기 삼 아이, 십오 더하기 얼마? 사 아이가 나왔어요. 그러면 비교를 해서 노랑은 노랑이 돼야 돼요. 그래서 x제곱 더하기 이엑스는 십오가 되고, 여기서 x 더하기 오와 x 빼기 삼은 영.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오랑 삼이 되겠죠. 근데 무슨 수? 음수니까 마이너스 오다를 가져가는 거야. 그치?
이쪽에서는 여기 파랑과 얘가 동일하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은 사가 되고 마이너스 칠은 y여서 이렇게 되겠죠. 얘도 음수다. 오케이? 이렇게 가능하다. 둘이 곱하면은 삼십오 되겠지. 그 다음에 삼십육 번 시작할게요. 삼십육 번 하고 십 번이니까 삼십육 번 시작. 삼십육 번 시작. 삼십육 번 해봅시다. 책값, 책값 내고 여러분 알겠죠? 쌤한테 있는 책값 안 낸 사람 내고.
어떤 책이요?
이거 이거 개포 개포 개포.
아,
아, 개포. 오늘 그 엔제 살 수 있는 사람. 어, 살 수 있는 사람 웬만하면 사요, 사요 알겠죠?
근데 사가지고 다 풀어야 돼.
어, 일 주차 풀면 돼. 어, 일 주차.
엔제 점검표 있어요?
점검표는 없어.
없어요?
그냥 일 주차 풀면 돼. 일 주차 다.
그냥 다 풀어요.
어, 뭐, 뭐, 뭐 사. 응. 응.
그럼 이번 주 주말까지 다 풀어와야 돼요?
응? 뭐라고 다시.
이번 주 주말까지 일 주차를 다 풀어와야 돼요?
어, 어, 그래야 된단 말이야. 근데 힘들 수도 있잖아. 그러면 그거는 다음 주 주중으로 넘겨도 되는데 지금부터라도 풀어야지 조금 몇 개라도 풀, 풀 거 아니야.
그러면 and 두 개 해야 돼요.
어, 두 개 되는데 지금 뭐가 급하냐? 수학 상이 급해요. 이해돼? 그걸 먼저 하라는 소리야. 왜냐면 지금 모의고사 있죠. 여러분 지금 아, 방금 애들 지금 모의고사 미리 풀고 갔는데 그 모의고사가 이제 수학 상이 들어가. 이해돼? 그래서 지금 그 막 중삼 거 이게, 이게 아니고 수학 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알겠죠? 그래서 오늘, 오늘 사거나 오늘 뭐 엄마 카드 있으면 긁고
이번, 이번 주부터 수석 모의고사를 봐요?
어 바로 봐요.
범위, 범위가 저희 배운 거가
어, 인수분해까지만 봐요.
여러분 괜찮습니다. 알겠죠? 다, 다 돼 있어요. 알겠죠? 인수분해 배우는데까지 보는 거. 아까 말씀드려도 등급이 한 이 등급 훅 떨어져요. 삼 학년 거 보다가. 근데 지금부터 연습을 해야지 되는 겁니다. 알겠죠? 갑자기 막 중간에 나가다가 삼월에 뻥 하고 뭐 공부한다? 이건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알겠죠? 제가 하고 안 되면은 뭐 계좌이체도 물어봐요. 알겠죠? 그래서 안 되면은 엄마 보고 말해. 엄마 거기다 빨리 계좌 좀 싸줘. 알겠지? 그렇게라도 지금 빨리 거, 그 사가지고 알겠죠? 사가지고 풀어야 돼서 알겠죠? 어, 큐알이 다 있어요. 그래서 모르는 문제는 큐알 다 찍으면 돼. 큐알 뭐 없는 문제가 없어. 아주 깔끔하게 되었기 때문에 알겠지?
네, 다 풀 수 있겠죠?
어, 아니 다 못 풀어도 상관없어.
이번 주 토요일까지.
다 못 풀어도 다음 주 뭐, 뭐 목요일 말고 화요일 날 와가지고 검사 맡으면 되고 알겠죠? 그러니까 부담 주기 싫어서 여러분이 제일 늦게 받는 애들이야 지금. 근데 수금반 중에서 아직 안 산 애도 있어.
아,
근데 수금반 중에서 안 산 애들 금요일 날 밤에 풀, 풀어버린대 그냥. 다시 문제를.
아니.
좀 잘하는 애들 풀겠지, 그치? 풀겠지만은 잘 못한다라고 하면은 사가지고 알겠죠? 여러분 봤을 때 의외로 쉬워요. 다항식의 연산이야.
네.
이 등급이 뭐, 뭐, 뭐야? 쉽잖아? 알겠지? 이렇게 꼼꼼히 이렇게 풀면은, 어? 오늘 뭐 목, 금, 토 잡으면은 하루에 한 열세 개 정도 풀면 딱 끝나죠.
어,
열세 개 생각하면 별거 없지. 오케이? 문제 난이도는 쉽습니다. 민지 알았어?
네.
문제 해야 돼.
네.
어? 문제 해야 돼. 여러분 해야 돼요. 알겠죠? 여러분 알겠지? 요, 요 반이 의외로 공부를 안, 해, 안 하는 반 중 하나야 지금.
응?
알겠죠? 오케이? 어, 열심히 좀 적극적으로 해서 하면 돼요. 자, 봐봐. 여기서 삼십육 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삼십육 번에 엑스 마이너스 일, 이쪽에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었을 때 봐봐. 갑자기 뭐가 튀어나왔어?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튀어나왔다. 그 소리. 마이너스 튀어나왔으면은 마이너스가 튀어나오면 다 음수인데 뭐만 양수야? 요것만. 이것만 양수. 그 다음에 얘는 무슨 수? 음수. 바로 쓰자. 이렇게. 이 써놓는 거야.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x 빼기 이가 영보다 작다. 그래서 얘가 되고 얘는 이가 되어서 얘네들 합치면은 이렇게 되겠죠. 합치면은 이렇게 가능하겠다. 오케이? 합치면은 이가 가능하겠다. 자, 그러면 이걸 놓고 자, 이제 볼게요. 이쪽에서 x 더하기 일의 제곱 x 빼기 삼의 제곱이 있어요. 자, 여기 위에다 한번 쓸 거는 루트 네모의 제곱은 뒤에서 하겠지만은 얘는 절대값 네모라고 생각해주면 편해요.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서 네모가 영보다 크면은 그대로 나오고 네모가 마이너스가 되면은 반대로 나온다라고 생각해주면 됩니다. 요거 써놓으세요. 알겠죠? 뒤에도 또 있어. 또 있는데 요거 한번 써놓자. 이해돼? 그러면은 이렇게 루트의 어떤 완전 제곱 형태가 나오면 얘는 어떻게 바꾼다? 절대값으로 그냥 바꿔서 생각하면 돼요. 어떻게 나온다? 절대값으로 바꿔서 생각해주면 돼요. 이해돼요? 이해돼요? 여러분 잘 봐봐. 그 내가 수학을 잘 못한다라고 하면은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거의 외우듯이 하세요. 수학은 거의 암기예요. 알겠죠? 초반에 암기. 여러분 그 곱셈, 그 곱셈공식 보자마자 뭐 했어? 외웠죠? 인수분해도 뭐 한 거야? 외웠죠? 이해돼요? 그 응용과 활용은 이 암기가 된 상태에서 응용과 활용이 들어가는 거야. 이 정의를 가지고, 알겠죠? 우리가 봤을 때 왜 이렇게 돼요? 라고 하면은 이거는 수학적으로 대학교 가서 증명을 해야 돼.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약속을 하자, 이렇게 정의되자 하면은 얘는 암기해 놓는다는 소리야. 내가 말하는 게 이런 게 암기예요. 알겠죠? 이렇게 암기를 해놓고 그리고 나서 문제를 푸는 거야. 그 문제 푸는 게 숙달이 되면은 거기서 계산력이 생기는 거죠. 그 계산력을 바탕으로 응용이 되는 것은, 아, 내가 이렇게, 얘는 이렇게 됐어. 그런데 어떻게 생각하지? 그게 응용력이 되는 거야. 그런데 처음에 왔는데 이걸 모르겠다라고 하면은 공부를 안 한 거예요. 이거는. 알겠죠? 응용력이 없는 것은 어쩔 수가 없어요. 알겠죠? 응용력이 없는 것은 어쩔 수가 없어. 왜냐면 어떤 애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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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 잘하는 애도 있을 거고, 어떤 애는 뭐 노래 잘하는 애도 있을 거고, 어떤 애는 뭐 그림 잘 그리는 애 있을 거 아니야. 모두 다, 다 연습한다고 되진 않겠죠? 천재들은, 그죠? 이해돼요? 그럼 똑같아요. 그 뭐냐면 어느 정도까지는 허용이 돼. 근데 활용해서 뭐가 다르냐면은 공부 잘하는 새끼들은, 흔히 말해서 공부 잘한다고 하는 애들은 그게 짧아. 내가 한 시간만 투자해도 그게 돼. 근데 공부 못하는 애들은 열 시간 투자해도 그게 되는 거야. 반대로 생각해볼까? 운동도 마찬가지겠지? 어떤 애는 한, 한 번에 뭐, 한 번에 되는 애도 있고, 어떤 애는 백날 해봐도 안 되는 애도 있죠? 그 차이인 거야, 알겠죠? 그 차이가 걔가 뭐 잘났다, 걔가 못났다, 이게 아니에요, 알겠죠? 다 달라, 여러분들 할 수 있는 분야가. 그런데 우리는 뭘 하자? 어느 정도 노력은 해야겠죠. 운동 아무것도 안 하고 나 운동 못해. 이러면 말이 안 되잖아. 해보고, 그죠? 어느 정도는 해보다가, 아, 난 이게 거의 한계인 것 같아. 더 안 될 것 같아. 그게 돼야지 되는 거지. 마찬가지로 수학도 이렇게 나왔다 치면은 이 정도 외워줘야 돼요. 똑같아요. 알겠죠? 암기적으로 몇 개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어? 그랬을 때, 얘 보자. 자, 이 범위에서 볼게요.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다. 숫자 일 점 오를 볼게요. 이 가운데 넣는 거, 이 끄트머리 넣는 게 아니에요. 이 가운데 일 점 오를 넣어봐요. 여기다 일 점 오 넣으면 얘 양수 대 음수 대.
영.
양수가 되니까, 양수가 되면은 얘가 그대로 나온다, 그 소리야. 그대로 나온다. 여기에 일 점 오를 넣으면 얘 양수가 돼, 음수가 돼. 음수가 되죠. 음수가 되면은 얘 어떻게 나와요? 그럼 얘는 반대로 여기 부호가 반대로 나온다 그 소리. 이해돼요? 그리고 나서 계산해보면 얼마다? 사가 될 것이다. 이렇게 됩니다.